킹 오브 싱어 시즌 2에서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매력적인 얼굴들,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다. 2024년 킹 오브 싱어 시즌 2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즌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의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비주얼과 무대에서의 존재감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외모와 무대 매너에 더욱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이는 사전투표에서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팬들의 선택에 따라 가장 매력적인 트로트 아티스트 5명이 선정될 예정입니다. 각 아티스트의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노래 실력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입니다. 1. 박민수. 청량한 미소와 독보적인 매력. 박민수는 킹 오브 싱어 시즌 2의 첫 번째 아티스트로 소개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잘생긴 얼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176cm의 키와 70kg의 체격을 가진 박민수는 무대 위에서 청량한 미소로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의 외모는 균형 잡혀 있으며 특히 그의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박민수의 가창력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그의 감성 깊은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위로를 주며 노래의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 매료되며 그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시즌에서 박민수는 자신의 독특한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는 언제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뛰어난 외모뿐만 아니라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존재감에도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박민수는 단순히 잘생긴 얼굴 이상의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2. 공훈. 부드러움과 강렬함의 조화. 두 번째 아티스트인 공훈은 그의 부드러운 외모와 강렬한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180cm의 큰 키와 75kg의 균형 잡힌 체격을 가진 공훈은 무대에서 남성미 넘치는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의 외모는 세련되면서도 강렬하며 무대에서 그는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특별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공훈의 가창력은 그가 무대에서 전하는 감정과 함께 어우러져 항상 관객을 매료시키며 그의 파워풀한 목소리는 언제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감정적으로 깊이 있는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팬들은 그가 노래하는 동안 그의 감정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공훈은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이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며 그의 넓은 어깨와 탄탄한 몸매는 무대에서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강렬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보여주며 팬들은 그의 매력에 흠뻑 빠져듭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그는 팬들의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 김중연. 깊은 감성과 뛰어난 무대 매너. 세 번째 아티스트 김중연은 트로트계의 베테랑으로 오랜 경력 덕분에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75cm의 키와 65kg의 체격을 가진 그는 그리 크지는 않지만 그의 균형 잡힌 몸매와 건강한 이미지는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납니다. 그의 깊은 감성과 독특한 매력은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으며 무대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중연은 최근 진행된 사전투표에서 3위를 차지하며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젊고 에너지 넘치는 외모와는 다르게 깊고 감성적인 음색을 지니고 있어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경험은 그가 전하는 감정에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특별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은 그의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를 함께 느끼며 감동을 받습니다. 김중연은 트로트의 매력을 잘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이번 시즌에서도 그만의 깊은 감성을 많은 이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4. 진해성. 카리스마의 아이콘. 진해성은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187cm의 큰 키와 87kg의 탄탄한 체격을 자랑하는 그는 무대 위에서 남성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그의 깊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단번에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진해성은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함께 강렬한 에너지를 무대에 전달하며 관객들은 그의 카리스마에 매료됩니다. 그의 넓은 어깨와 남성미 넘치는 외모는 무대에서 더욱 강한 힘을 실어주며 진해성의 존재감은 단연코 압도적입니다. 그가 무대에서는 순간 관객들은 그의 매력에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려 하며 그의 깊은 보이스는 그의 외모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진해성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퍼포먼스와 감정 전달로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가 전하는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진해성은 그의 카리스마로 팬들을 매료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 이찬원, 순수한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티스트는 이찬원입니다. 그의 순수하고 부드러운 외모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76cm의 키와 70kg의 체격을 가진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매력적인 외모와 감성 깊은 노래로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며 그의 가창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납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외모만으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노래와 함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특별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순수한 에너지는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며 팬들은 그의 따뜻한 미소와 감성적인 목소리에 매료됩니다. 이찬원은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이번 시즌에서도 그의 매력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트로트의 변화. 이번 킹 오브 싱어 시즌 2에서 선정된 5명의 아티스트들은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비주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각 아티스트의 비주얼과 무대 매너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변화와 팬덤의 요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가치와 정체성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복잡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 장르는 전통적으로 가창력과 감정 전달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서는 비주얼과 퍼포먼스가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팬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전략이기도 하며 이는 상업적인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덤의 변화, 비주얼 중심의 논의. 최근 팬덤의 변화에 따라 비주얼 중심의 논의가 점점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의 외모와 무대 매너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이는 팬들의 투표와 지지에도 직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아티스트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전반적인 매력과 존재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아티스트들은 이러한 변화에 맞춰 비주얼과 퍼포먼스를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세대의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전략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외모와 개성을 통해 더욱 강한 연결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가 더욱 다양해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의 조화. 트로트는 오랜 역사를 가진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로 가창력과 감정 전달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서는 비주얼과 퍼포먼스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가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K-팝의 영향을 받아 비주얼을 강조하는 트렌드를 따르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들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매력과 스타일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며 팬들은 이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트로트 아티스트들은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함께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팬들과 아티스트의 동반 성장. 킹 오브 싱어 시즌 2에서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매력적인 얼굴들로 선정된 아티스트들은 무대 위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비주얼로 팬들의 사랑을 계속해서 받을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외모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이러한 아티스트들이 이끌어 나갈 것이며 그들의 매력은 앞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비주얼에 매료되어 잊을 수 없는 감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성장하는 이번 시즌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며 음악 산업의 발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매력과 가창력은 그들의 팬덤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만들어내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새로운 감동과 즐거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매력은 그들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각 아티스트의 개성과 무대 매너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팬들은 이들의 무대를 통해 다양한 감정을 느끼며 아티스트와의 연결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밝으며 팬들과 아티스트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멋진 여정이 될 것입니다.